안녕하십니까. 어, 안강병원의 한상문입니다. 오늘은 그 위밴드를 제거를 하고 이 차 수술을 하는 경우가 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 위밴드를 먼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어, 다른 뭐 위소매절제술이라든지 위우회 수술을 한다든지 어, 이런 것을 할 것이냐, 아니면 위 밴드를 제거하는 동시에 같이 수술을 할 것이냐에 대한 어, 것을 논의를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위밴드 수술을 했을 경우에 위밴드 제거를 하신 분들에서 어, 상당히 많은 부분의 환자들이 다시 위밴드 어, 제거 후 다시 어, 소매절제술이나 위우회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거는 역시 가장 많은 원인은 체중이 다시 증가함으로써 어, 발생하는 어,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미리 이제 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 동시에 수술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어, 이런 문제점이 대두가 되죠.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위밴드를 제거를 하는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됩니다. 어, 제거를 왜 하가, 해, 하게 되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첫 번째는 체중이 증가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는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겠죠. 어, 첫 번째로 이제 체중이 증가하는 경우에, 즉 다시 말해서 위밴드를 했는데 체중이 빠졌다가 다시 증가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처음부터 위밴드 수술을 했는데 위밴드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체중이 감소되지 않고 거의 체중 감소가 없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 어떻게 그러면 어, 그 치료를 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한 문제, 즉 위밴드만 뺄 것인가 아니면 다른 수술을 할 것인가, 이런 문제 발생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합병증입니다. 어, 위밴드에 관련된 합병증으로는 위밴드의 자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합병증이 있고요. 그거와는 조금 동떨어진 아, 합병증이 있습니다. 위밴드하고 자체에 이제 관련된 합병증으로는 어떤 것이 있느냐? 어, 우리가 이제 응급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겠죠. 위밴드에서 가장 큰 응급수술의 원인은 위밴드가 미끄러지는 경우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런 경우에는 잘못하게 되면 정말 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위를 다 잘라낼 수도 있습니다. 없앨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밴드를 관리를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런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게 하는 겁니다. 이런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너무 우리가 이제 위밴드를 하신 분들은 좀 알고 계시는데 박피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박피를 하게 되면, 즉 너무 tightening 하게 돼서 위밴드에 식염수를 많이 넣어서 어, 위밴드 수술을 하게 되면 첫 번째는 이제 못 먹죠. 토하고 난리가 납니다. 이런 경우가 지속이 되면 정말 탈수가 심해지게 되고, 제가 심한 환자에서는 몸무게가 어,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이상 줄어가지고 급격하게 줄어서 환자가 심장에까지 무리가 왔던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 잘못하면 그런 경우도 있고요. 급성으로 위밴드가 미끄러지게 되면 문제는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면 잘못하면 혈관을 누르게 되고, 그 혈관으로 해가지고 부분적으로 위에 어, 대개는 밑부분이 아니고 위에 부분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위밴드가 괴사가 되는 경우, 아니, 위배, 위가 괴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응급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로는 응급수술을 피하는 경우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위 그 밴드에 미란이 발생한 경우인데, 이런 미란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대개는 응급수술까지 가는 경우는 세상 조금 드뭅니다. 그렇지만 아주 적은 포션, 즉 뭐 일 퍼센트에서 뭐 한 이, 삼 퍼센트 되는 경우에서는 어 우리가 이제 복막염이라고 하는데 전신성 복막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잘못하게 되면 위를 다 제-, 어, 절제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도록 위밴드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위밴드 관리의 첫 번째는 시발점은 바로 무엇이냐? 박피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위밴드를 제거를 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게 기다리고 나서 다시, 어, 체중이 증가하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 뭐 우회 수술을 한다든가 절제 수술을 해줘야 되고요. 그러면 위밴드 미란인 경우에 얼마나 있어가지고 최소한도 우리가 그 다른 수술로 전환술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어, 외국 논문들에 보면 최소한도 뭐 삼 개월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육 개월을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십이 개월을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일반적으로는 최소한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저도 이제 수술하고 나서 한 삼 개월에 다시 수술해 준 환자분이 계시는데 별로 추천하지는 않고요. 보통은 육 개월 정도 최소한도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야 위가 어느 정도 아물거든요. 물론 위밴드에 미란이 생겨서 위가 아물더라도 사실 처음 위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다른 수술을 하려면 최소한도 육 개월 정도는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또 위밴드에 큰 문제가 없는데, 즉 다시 말해서 이제 우리가 아까 급성 미끄러짐 같은 경우가 있었죠.
급성 미끄러짐 같은 경우 말고 만성 미끄러짐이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진행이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 식도가 굉장히 늘어나게 되고요. 그 정도에 따라서 일, 이, 삼, 사 단계로 나누게 되는데, 사실 사 단계가 왔을 경우에는 바로 위밴드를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런 사 단계가 왔을 경우에 위밴드를 제거를 한 다음에 바로 다른 수술을 할 것인가? 사실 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경우에는 조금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냐면 그 식도에서 위로 내려갔을 때 이런 그 운동성 기능이 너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어, 특히 사 단계가 심하게 되면 굉장히 운동성이 떨어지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별로 추천하지 않고 위밴드를 제거한 후 기다렸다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위밴드 수술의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 뭐였냐면 바로 이제 역류질환이 많이 발생하는 건데, 이런 역류질환이 심한 환자들이 있어서 물론 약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를 역류성 식도염 있다고 해서 그걸 바로 위밴, 그 위소매 절제술로 치료를 하기 위해서 만약 시행을 했다, 이것에 대한 문제는 우리가 조금 조금은 한 번 더 고민해야 될 문제입니다. 어, 그렇게 어, 위소매절제술 전다, 아, 실시한다 해가지고 어, 역류질환이 좋아지느냐? 그렇지도 않고요. 오히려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소매절제술을 하든 우회수, 어, 위, 우아의 우회수술을 하든 간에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또 역시 접근을 해야 되고요. 그렇지만 크게 나눠서는 합병증, 즉 우리가 이제 큰 문제를 발생할 수 있는 그런 합병증이 발생한 경우에서는 어, 위밴드를 우선 제거하고 기다렸다가 다시 위, 어, 소매절제술이라든지 우, 우회 수술을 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어, 특별한 그렇게 큰 문제가 없고 뭐 필링도 하지 않아서 위에라든지 식도에 크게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 일 차적으로 같이 동시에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보험 적용에 대한 문제가 걸리고요. 이랬을 경우에는 어, 그 비만 수술이기 때문에 역시 비엠아이가 삼십 이상의 플러스 어, 다른 동반된 합병증이 있다든지 아니면 비엠아이가 삼십오인 환자에서만 어, 시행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어, 우리는 꼭 알아야 된다고 어, 생각됩니다. 그래, 어, 오늘은 위밴드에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에는 어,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 특별한 케이스에 대해서 한두 가지 정도 이렇게 몇 개, 몇 개 나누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